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오늘은요, 요즘 부산에 너무 핫한 무료 전시인 현대 모터스튜디오 부산 플라스틱 전시에 다녀온 후기를 데려왔어요. 현대 모터스튜디오 부산이 위치한 F1963은 고려제강의 옛 철강공장 부지, 2016년 부산 비엔날레 전시장으로 활용된 이후 부산의 상징적인 복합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1층 크리에이티브 윌의 스케일이 시선을 압도했는데요. 바로 옆에는 카페 바이 헤이비치가 있어서 아직도 여전히 더운 요즘 같은 날씨에 커피 한 잔의 여유나 신선한 시그니처 주스를 즐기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 전시는 플라스틱의 탄생부터 현재까지의 진화 과정의 문제점을 살펴보는 비트라 디자인 뮤지엄의 탐구 과정과 함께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여 지속 가능성을 실천하고자 하는 현대자동차의 노력을 살펴볼 수 있었던 전시입니다. 먼저 2층에는 플라스틱의 생산과 사용에 관련된 갈등을 조명한 비디오 설치 작품으로 시작하는데요. 보다 보면 플라스틱의 초기 개발 역사에서도 설명을 하고 있었고요. 또 플라스틱의 생산에 가속화된 석유화학 시대의 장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편하기만 했던 이 플라스틱에 대해서 불과 몇십 년 사이에 대중들은 플라스틱을 수많은 가능성을 지닌 꿈의 소재가 아닌 환경을 심각하게 오염시킨 논쟁의 대상으로 인식하게 되었던 그런 영상과 그런 자료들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3층에는 특이한 이벤트가 진행이 중이었는데 뚜껑을 분쇄한 플레이크로 새로운 모형을 제작해서 고객이 병뚜껑을 3개를 들고 오면 교환을 해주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더라고요.
아, 이 그건갑다. 병뚜껑 들고 오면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던데. 이벤트 같은 거 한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쪽에서 시연회에서 만든 제품과 캡을 현장에서 교환해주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되게 뭐 아닌데 굿즈 같은 제품들도 굉장히 약간 견고하고 이쁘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때 못 들고 왔었는데 이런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꼭 병뚜껑 3개 get해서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우와, 예쁘다. 약간 이거 이렇게.
그리고 전시를 다 보고 나오면 2층에 굿즈나 제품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은 게 있어요.
예쁘다.
근데 그것도 되게 보는 게 쏠쏠하더라고요. 현대자동차의 아날로그 차를 또 볼 수도 있었고, 미니어처의 굿즈 제품들도 볼 수도 있고, 또 구입도 가능하니까 지속 가능한 미래에 디자인이 기여할 수 있는 방향을 탐구하는 이색 전시와 다양한 체험, 그리고 맛있는 식사, 카페, 넉넉한 주차 공간까지 구비된 현대 모터스튜디오.
아, 맞네. 슈, 허영미? 어, 진짜 귀엽다.
이번 전시는 2025년 5월 25일까지 운영된다고 하니까 볼거리도 너무 풍성한 전시니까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귀엽네, 귀여워.